칠월 십사일 럭키부동산입니다. 비가 와서 조금 시원하니까 살 것 같네요. 너무 날씨 더워가지고 뭐 어제 그저께는 에어컨 안 틀어도 잘만 하더라고요. 어, 청천동 올수리 빌라 이 층 공실 입주 가능한 물건인데 이 층이라 권해드려도 될 것 같아서 올렸습니다. 여기 어디냐면요. 어, 동양아파트 여기 청천동 사시는 분 아실 거예요. 여기 동양아파트 바로 옆에 청운빌라 있는데 동양아파트도 저기 내년 봄에 이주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동양아파트 옆에 근처 사시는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새 저기 그 자재비하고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공사하기가 녹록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다 수리한 집인데 사진 보내주셔가지고 방 세 개고 화장실 하나고요. 요새는 수리 이렇게 잘 해놔요. 빌라도 완전. 그럼 안에 들어가면 싱크대도 다 아파트처럼 해서 다 완전 새 집으로 만들어 놓거든요. 타일 싱크대 다 해서 바닥도 마루 깔았고 요 베란다 여기 그 타일도 한 거고요. 방도 안방 크고 작은 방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화장실도 그냥 벽까지 다 했잖아요. 타일로 올수리 돼 있고 현관도 신발장까지 다 넣어가지고 해서 이제 오시면은 이제 공실이니까 바로 입주도 가능하고요. 어, 방문해서 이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텔 지금 공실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일억 구천부터 뭐 이억 삼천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오피스텔도 그냥 더 이상 지금 오피스텔 공사 안 한 지가 오래됐거든요. 빌라랑 신축. 그래서 이제 물건값 오르기 전에 가격에 분양한 거지만은 가격을 엄청 다운시켜서 하니까 제가 알기로도 요 아크로팰리스 같은 것도 삼억 이천에 분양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억 삼천, 이억 이천에도 나오고 있으니까 어, 이사 하시는 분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